안녕하세요. 라이온킹 사자입니다. 이번에 제가 드디어 네 번째 최강자 소개해드립니다. 내가 전에 시리즈 아시죠? 삼성편에 돈팬님하고 보리님을 제가 소개해드렸고, 이제 세 번째 그 에지덱의 최강자 이대한님 소개해드렸고, 이제 네 번째를 소개해드린 분은 이, 이분은 하, 제가 제일 사랑하는 동생이에요. 제가 아끼는 동생이기 때문에 이분은 제가 특별히 제가 이게 따로 동영상 만들었습니다. 이분은, 이분은 특별히 만들어야 한다 생각합니다. 왜냐면 이분은, 이분은 함부로 소개 못합니다. 이거는, 이분은 마구계 전설 같은 분이에요. 이거, 이 때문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분이 누구냐? 오늘의 네 번째 최강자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이분, 강화의 신입니다. 강화의 신. 강화의 신이고, 돈도 건의도 사백억 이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마구계 큰손이고 구단같이 일 등, 이 등은 다, 다투는 사, 사나이입니다. 그의 이름은 엠알 패스 사나이입니다. 패스 사나이. 제가 제일 좋아하는 동, 동생이죠. 자, 이, 이 사나이는 왜 닉네임을 왜 패스 사나이라면, 왜냐면 자기는 홈런 쳤는데 패스에서 잡힌다고 맨날 클럽에서 <laughs> 합니다. 아, 나는 치면 잡힌다. 에이, 그, 그래가 내가, 그래가 이랬습니다. 그래가, 아이고, 이거, 그, 그렇습니다. 그, 그래가, 그래가 그 패스 사나이 바꾼 것 같아요. 저 개인적 생각입니다. 항상 패스 공이 잡힌다고. 홈런 치, 홈런 타구가, 그러니까 상대방은 홈런 잘 치는데 왜 자기는 왜 패스에서 툭 떨어지냐. 그래가 패스 사나이로 바꾼 것 같습니다. 제 예상 그렇다고요. <clears throat> 예. 그리고 현재, 현재 엘지덱의 끝판왕이죠. 예, 구, 구, 구단같이 일 등, 이 등을 다투는 패스 사나이. 이분 항상 현금, 아니, 항상 건의 보유가 한 사백억 이상 보유하고 있어요. 그, 이분은 항상 강화에 대한 준비되어 있어요. 넷마블이 어떤, 어떤 카드가 나와도 이분, 이분은 무조건 강화합니다. 남들이 상상 못하는 <laughs> 강화제를 갖고 있고, 거의 강화의 신에 통합니다. 제가 이분한테 심찬민을 맡겼는데 이분이 한 사십 투로 해가 십 회가, 그래서 제가 이분하고 약간의 다툼이 있었는데 전에 사과했습니다. 이제는 좀 푼 것 같아요. 제가 제일 아끼는 동생이고, 이분이 내가 왜 제일 아끼냐면 게임도 잘해요. 게임 잘하고, 어, 랭킹 일 등 출신이고, 또 저한테 잘해줬어요. 형님 이러면 안 돼요 형님. 이렇게 저를 이렇게 유일하게 저를 컨트롤해줬던 그 동생들이에요. 왜냐면 제가, 제가, 제가 다른 사람, 다른 사람 말을 안 듣는데 유일하게 말 들었던 동생은 에티밖에 없어요. 왜냐면 에티는 사람이 그렇잖아요.
에티는 돈이 많잖아요. <laughs> 마구에서 돈 많은 사람이 대빵 아닙니까? 걔가 에티가 돈이 많기 때문에 제가 아 걔가 죽었어요. 내가 내가 형인데 유일하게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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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벌 떨었던 동생이 에티예요. 에티가 형님 이러시면 안 되면 아, 나 미안하다. 그러니까 벌벌 떨 벌벌 떨었어요. 다른 사람한테 내가 다른 사람들한테 내가 붙어도 안 지는데 에티 에티가 한마디 하면 바로 제가 힘이 약해져가 아, 나 에티 미안하다 하고 꼬리 내립니다. 왜냐면 에, 에티님하고 싸울 수 있는 사람 없어요. 에티님은 그래요. 에티님은 한번 화가 나면 진짜 무서운 사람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러니까 제가 에티를 좋아하는 이유가 뭐냐면 에티가 논나무 잘합니다. 논남 잘하고 저를 이렇게 형님 형, 형님은 형님은 덱이 약해가 형님 덱만 강하면 형님 형님 챌린저 항상 가, 가는데 형님 안쓰러워요. 그러니까 맨날 제가 할 때마다 저한테 응원도 해주고 형님 파이팅 형님 그래가 그랬습니다. 걔가 저는 저를 많이 챙겨줬어요. 제가 만약에 사나이에서 기억, 기억은 남는 사람이 있다면 세 명 있어요. 해운대 사자하고 엘티님하고 이거 일오사 형님이 이 세 명의 기억 남아요. 나머지 나머지 기, 기드는 또 잘해줬지만 이 세 명은 저는 평생 잊지 않을 거예요. 나한테 끝까지 잘 챙겨줬기 때문에. 갑자기 눈물이 나네요. 아따. 그래 가끔 에티가 보고 싶어요. 에티가 유일하게 나를 컨트롤해줬고 형님 이러시면 안 됩니다. 이러시면 그 아, 아, 아프리카에서 욕먹어요 형님. 그래가 형님 파이팅. 그래가 저한테 조언도 해주고 그랬습니다. 동생이었지만 참 좋았던 동생이에요. 예. 그래서 제가 이걸 리뷰를 하기 시, 리뷰를 하는 이유가 왜 내가 왜 이, 이, 그, 패스 사나이를 소개한 이유가, 페, 패스 사나이가 제가, 제가 사나이 클럽 있을 때, 형님, 어, 왜? 형님, 에지덱의 최강자는 접니다, 형님. <laughs> 어? 그러니까, 어, 어? 형님, 나중에 저를 좀 소개시켜 주십시오, 형님. 알았다. 그러니까 패스, 나는, 나는, 나는 지켰대, 약속을. 그래가 이분 소개한 겁니다. 이분이 먼저 요청했어요. 형님, 나중에 에지덱 최강자 하면 자기 좀 소개시켜주라고. 그래 내가 지금 하는 겁니다. <laughs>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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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마음대로 이렇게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다 상대방의 동의를 얻어서 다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내가, 내가 뭐 마음대로 내가 이걸 최강자 소개한 거고 상대방이 다 동의를 했어요. 형님, 저도 좀 소개시켜 주시면 안 됩니까? 그만큼 제가 파워가 있어요, 여러분.
자, 엘지대의 끝판왕이지요. 뭐 강화의 신이에요. 강화의 신. 이분이 강화에 다른 자가 없습니다. 이분이 원탑이에요. 이분 현재 또 많이 한지 모르겠지만 강화 잘해요. 건이 보니까 사배역 갖고 있어. 사배역. 사배역 갖고 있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마국에서 웬만한 강화 다 한다고 보는 거면. 내가 제가, 제가 제일 좋아하는 동생이에요. 랭킹 일 등 출신이고 좋아합니다. 예, 잘해요. 십이 오승환 시가 갖고 있죠. 아, 부럽습니다. 내가, 내가 제일 갖고 싶은 카드인데. 야, 좋아요. 스펙도 잘 맞췄네. 음. 지키는 야구, 오, 오, 음, 삼 년 내 이겼을 때, 뭐, 삼 년 이기네, 뭐. 좌타자 우투수 한다 때 십 퍼센트, 오, 이게 좋, 좋네요. 오, 안타 십 퍼센트. 어, 별, 오, 오, 좋은 거 떴네요. 오, 사, 오, 주로 이 선수, 오, 오, 어? 어, 좋은 거 떴네요. 오, 어, 요, 조, 좋게 팀을 구성을 했네. 잘하셨네. 역시, 그러니까. 예. 유니폼 능력치는 뭐가 좋나요? 그거 있잖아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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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가 필요했습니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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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말 뭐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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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좌타자가 우투수를 선택한 경우 안타확률 십 퍼센트 증가. 이게 좋은 거예요. 이게 좋은 거고, 이거 있잖아요. 하위 타선 안타확률 십 퍼센트 증가. 이거, 이, 이게 좋은 거고, 변화구의 구조 타겟 때 안타확률 십 퍼센트. 이게 좋은 겁니다. 그래가 제가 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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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래가 했습니다. 자, 그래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